포를란 11카 거래됐어? 뭔 시즌? 아, 히어로. 아, 이건 이제 <laughs> 친구야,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이제 아, 나쁘진 않은데 저게 아닌 이유가 뭔지 아니? 엉아 같은 경우에는 말이야, 아, 지단 11카가 사졌으니까 말이야.
와! 뭐야 이거?
CU 10카랑 비교했을 때 이게 더 훨씬 좋아서 더 업그레이드하겠다고 했는데 사져버렸네.
이거 씨 팔아야 되겠다.
<laughs> 저는 그래서 CU 10카를 이제 이적장에 던지고 유벤투스 11카로 업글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급여 1을 떨궈주면서 능력치는 더 좋아지는 이런 나이스한 상황을 만들어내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예감이 있네요. 그러면은 페마도 있고요. 됐어요. 예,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러분들 저거를 산 이유가 저는 이제 요 팀을 10월 안에 맞추는 게 제 목표예요. 왜냐면 저희가 이제 급여 285로 완성을 하면서 살살 요 느낌을 지금부터 이제 도전을 해야 되거든요.
영입해도 돼요? 와, 개쓰레긴 한다 근데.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건가요? 아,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한승엽을 이기려고요.
예.
자, 이번에도 이제 또 1대1로 끝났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또 제대로 팀을 좀 짠 다음에 팀빨로 좀 이겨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 일단 먼저 다음 영입으로 좀 체크 포인트를 잡으려고 합니다. 이것까지 구매하려고 이제 그게 맞아. 내가 보니까 이 wide tackler 있으면 진짜 중요한 때 갑자기 갈고리처럼 빡해서 태클하긴 하더라.
아, 그런 느낌으로.
신보석이 리디거 별로래. 족가라 그래. 왜냐면 엉아 같은 경우에 이거 능력치를 별로라고 하는 사람은 더 이상 난 그 사람이랑 말하고 싶지가 않아. 그래서 아무튼 간에 일단 여러분들 저는 이제 음바페를 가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다행인 게, 그래도 다행인 게 뭐냐면 음바페가 야, 아르박이 없어.
네. 어?
아르박.
그러네?
아, 지금부터 돈 모아볼까? 모아서 한번 이거 아르박 해볼까?
아, 3천조를요?
아니야. 지단 팔리면. 그리고 완델손 팔았어.
이게 1000조니까. 이러면 생각보다 돈이 좀 있네, 뿌꾸 형이.
그 다음에 2000조 플러스 수장님 현질하면 요거 하한가로 드리기로 했거든? 그럼 이것까지 하면은 일단 3000조 됐네.
1400조. 그래, 3조 됐네. 뭐야, 금방 됐네?
예. 일단 돼요, 여러분들. 원래 음바페 시카 오전에 알박 있었어? 아씨, 그럼 빠르게 돈을 마련할까?
아.
아, 돈을 마련할까? 씨. 필요한 게 있다면 참지 마라. 그래, 참지 말자, 씨발, 진짜. 야.
그래, 한번 해보자.
아, 나 음바페만 사면 이제 더 이상 가고 싶은 거 없으니까 이제 좀 편안하게 할게. 음바페만 사고 저 이제 여러분들 장굽니다. 잠깐만요. 일단 근데 나 800개 뜨면 어떡하지? 아, 뭐야, 야, 이거. 아, 37개.
까비.
됐어. 이거 몇 개요? 260개. 이거는 근데 잠깐만, 이거는 포인트가 맞나?
이거 포인트가 왔다.
레전더리 노려보자고? 아, 근데 레전더리가 지금 4%밖에.
저희 몇 프로 뚫으셨는지 궁금하긴 하다.
저 형은 2%일 거야. 2.4%래. 봐봐, 2%대. 이거 4%네요.
4% 진짜 높은 거네. 4% 진짜 뜰만한데?
아, 그래.
좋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의 말을 한번 제가 그다음 믿어보고요.
4% 뚫어보자.
일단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보통 그래도 좋은 일들이 많더라고요.
호인.
아, 레전더리 등급 한 번만 줘라. 아까 토치 괜찮던데. 레전더리 한 번만 줘라.
등장!
하나만.
자!
아, 이거 60개 하나 해가지고 하나 더 할까? 아, 내가 이 짓거리 하다 선수팩 나와가지고 여기서 진짜 그 기억 나냐 혹시?
하나 더 4.6까지 왔다. 야, 근데 또 좋은 거니까. 이제 맞아. 오케이. 무크 더블로 가!
아이씨. 아니 이거 그때 그거잖아. 이러다가 내가 400만 썼잖아 얘들아. 이거 잠깐만. 아, 야 그냥 BP 갖고 가라.
한 번 더.
빨리 딱 교환해서 가려고 하니까 엉아가 지금 바쁘다.
한 번.
완전 바빠.
빠빠!
아이씨.
한 번 더.
아니 야 잠깐만 얘들아, 나 잠깐만. 나 그게 아니라 나 이 선수팩이 도대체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 아니 왜냐면 저게 내가 만약에 저 팩이 60초 70초지가 나오는 거면은 나 그냥 240개로 가서 정확히 12개 채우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래. 아, 차라리.
너희 생각 어때? 맞지? 그게 훨씬 더 이득인 거지. 지금 이게 무슨 일이지야 이게. 야 네가 근데 만약에 100조 이상 네가 만약에 100조 이상 나오면 나는 너를 지지할 수밖에 없어!
뭔데? 지우다!
브라질!
브라질! 카세미로요? 이거 너무 약한데, 이거는?
말했지. 야 이거 진짜 내가 그냥 240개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상현아. 이거는 이렇게 나오는 거면 상현아 60개짜리 12개 이거
근데 이러면 저도 안 갈 것 같긴 해요, 진짜.
240개 가는 게 맞았어. 와 이거 계속 빨리 가만히 갔으면 이거 진짜. 야 새끼들이 진짜 나를 씨
한 번 더. 뭔데? 혹시나 근데 CU?
새끼가 씨 또 포르투갈!
아, 카르발류. 야, 얘 막 갔다.
<laughs>
야, 막 갔다, 이거는. 이거는 맛이 갔네. 왜냐, 우리가 이거 얼마 전에 북한 본캐 170 다 넘겼는데. 백금 먹어보자. 포인트 필요 없이.
아,
가자, 가자. 아이, 미련 없이 백금 포인트 가.
아이씨
12개 딱 했다.
12개야. 야 이거 4.6%까지 올랐는데 나 이거?
레전드를 가보자.
Legendary!
서리!
Legendary! Legendary!
가자! 서리!
야 이거 점점 높아지니까 갑자기 에픽이 안 나와.
5.4%. 야, 오히려 2%대 에픽 잘 나왔는데?
아 씨발.
방청원이 계속 높아지는데 왜 중간급이 안 나와?
저거 확률 높아질수록 레어만 나오게 설정해놨습니다. 시벨이에요. 저거 몇 번까지 해보신 분 있나? 저거 잠깐만, 나 이건 생각 못 해봤네.
9.4%가 해봤다고?
9.4% 하신 분 인터뷰 못하나 지금? 왜냐면
디커로 CU에서 혼란!
잠깐만 시올란을 여러분 잠깐만 얼마예요?
60조 아닌가?
야 이거 다 60조 대일 거야.
66조.
여기는 지금 아마 내가 알기로 여기는 아마 이 노멀 자체는 다 60조 대라서 이게
히어로다! 벨기에!
아자르!
아주 아자라 이거는 옛날에 80년대 개그잖아 이거. 아자라 아자르는. 세드베드
유벤 내주면 얼마 정도 하지 이거? 그래 100조 아니야? 상이라? 100조 안 해?
65조. 아, 다 고정값이네 거의.
아니 뭐야 이거 씨.
아, 노멀은 조금 아쉬워. 챔스 독일 무시알라. 무시알라 독일 얼마예요?
잠깐만, 그래도 여기에는 여러분들 그래도 100조. 아, 그나마.
100조. 아, 그래도 하나 살렸다. 하나가. 그래도 그나마 얘가 하나 넘겼네. 하나. 와, 개어렵네. 아니요, 저는 북구형 계정에서 북구형 시키지 않는 이상 좀 건들지 않습니다. 레어 에픽만 남은 상황에서
야, 그래도 네가 한번 나서보긴 해야지만. 네가 그래도 예, 네가 뭐 한 번도 안 나서면 좀 그렇지만.
나서봐도 될까요, 제가 그러면? 쓱 한번 나서볼까요? 여기서 제가 TOTS만 띄우면은 여러분들 게임이 그냥 끝나거든요?
아.
여기서 넘었어요. 호날 뜨면 형도 바로 내일 계양산 가시죠?
맞박이랑 러우 버그 합체하고 가 임마.
그렇죠. 앞뒤로 해가지고.
나 같은 경우에.
자, 한번 북구형 보내보자. 넘버 세븐이요. 들어와봐.
야, 레어에서 너 개새끼.
자자자 가르나초.
그러니까 여러분, 나는 진짜 내가 얘를 안 시키는 이유가 뭔 줄 알아? 그러니까 허무맹랑한 얘기만 그냥 하루 종일 하고 결과적으로 주인님을 여기까지 올려놓은 다음에 결과적으로 이런 걸 보여주면서 그냥 주인님을 낭떠러지로 그냥 몰아버리는.
이게 진짜 안 될 놈이야 진짜.
난 네가 진짜 안 되는 놈이야.
인성이 안 될 놈이라니까 진짜.
너는 너가 계양산 가서 맞바이랑 같이 먹으라고.
인성.
너는 왜 안 갈라 그러고 너가 가라고. 맞바이랑 같이 봐.
나는 못 먹어 벌레. 큰일 나 진짜 큰일 나.
완전 씹새끼시다.
아, 이게 많이 떴어 내 에픽이. 시우더라 한번. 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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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가보자 얘들아. 여기서 CU 밀리탕 바로 쓰자.
시우 EP.
EP
아, 왜 또 맨유야.
호일룬 시카면 여러분들 1, 2, 3. 아, 오늘 맨유 왜 이렇게 웃냐.
파마리 얘도 가야 돼. 딱 진짜 맨유 필요하면 딱 둘이 나왔어. 가르나초 호일룬. 얘 둘은 이제 보내야 돼.
어?
어?
봉훈이가 이거 구한다고요? 진짜 구해요? 봉훈아, 호일룬 10카 구해?
B.
나왔어요? 어, 내 본캐 걸어놓을게요 형님. 저야 감사하죠. 어, 오케이. 아르파 장어 고고. 믹슈 줘라 믹슈. 아니 또 진짜 네가 자꾸 여기 있으니까 그런 거라고.
아니 미안.
나 꺼지라 그랬지 내가.
아니. 나 형 지금 응원하고 있잖아 지금. 제가 잘 떠라. 응원하고 있다니까.
아무 말 안 하는 게 더 열받아. 또 깔려고 여기서 한 번 더 깔려고 진짜.
아니 주변까지 이걸 받아. 누가 받아해.
너 정말 상일아, 너 진짜 자신 있어?
당연하죠. 맨유 2한테 뭔가 느낌 좀 있어. 어?
와, 일부러 쳐놓은 거 봐. 야, 의자 진짜 캠에 안 나오게 하려고. 야, 일부러 일로 두고 봐라. 야, 어마무시하다, 어마무시해.
저 새끼는 내 아이디에서 진짜. 그렇지, 마일리지 지난번에, 아 맞다, 이거 마일리지 상일이가 이거 다 해놓은 거지? 형이 지난번에 놓칠 뻔한 거.
예.
아 근데 여러분 이거는 상일이가 잘한 일이 하나 있어서. 예. 자, 진짜 자신 있어요?
정말 자신 있죠.
그러면 사례를 5번 한번 보여주세요. 진짜 자신 있으면 사례 5번.
이거 근데 제가 해본 적이 없는 운동인데 이거, 잠깐만, 어깨 아파.
예.
야, 이거 왜 안 올라? 이거 50개 아니야? 왜 안 올라가?
야, 이걸 <laughs> 사례를 아무것도 안 하고 공기만 들었는데도 아프다.
예. 제가 오늘 솔직히 말해서 꿈이 조금 좋았거든요. 그 꿈을 오늘 제가 공개 안 했는데 뿌꾸 형한테.
상일아, 그래도 형이 그 꿈 내가 살 테니까 잘 부탁할게.
아유, 감사합니다. 자, 꿈 팔았고요. 꿈 판 결과 C UT다!
유대! 브라질!
브라질!
깎아! 야, UTC 카드 그래도 잠깐만 괜찮을 거.
카카카카카카카 200조!
오! 오, 괜찮은데?
괜찮은데? 나 솔직히 호돈인 줄 알았, 호돈이 솔직히 말이 안 되고.
꿈을 산 거 치고는 아니 그래도 병따개로 사긴 했는데.
아, 돈을 줬어야지. 그러니까. 병따개가 200조였어. 돈 줬으면 2000조였어요. 240조.
근데 졸라 웃긴 게 믹슈가 꿈 팔고 믹슈가 오픈함.
자, 계산 좀 해볼게요, 여러분. 잠깐 계산 좀 해볼게요.
오케이.
A few moments later.
일단 여러분들 지단을 한번, 예, 한번 써보는 시간을 그래도 가져볼 텐데요. 예, 제가 그래도 지단 11카 영입한 이후에 느낌이기 때문에 어떤 느낌의 중거리 슈팅을 날릴 수 있는 선수가 될지, 예, 한번 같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돌리죠? 지단 슛!
아, 이게 지단이지.
지네딘 지단 11강입니다.
야,
11 카드.
레브카드 맞죠?
아, 아니. 키컨!
그렇지, 지단.
왜 이렇게 키컨을 하셔? DMB 상대로 키컨하지 마세요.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 봅니다.
에,
이런 것들 말이야, 키컨은.
이거는 피해야겠구나.
요거요!
아, 깔끔하죠?
<laughs> 요거 11카입니다, 형님.
오, 운동.
예, 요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지단 형님이 장점은 사실 몸빵이 되면서 슈팅이 조금 맛있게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피지컬이 또 한 몫을 하잖아.
나이스.
지단. 그렇지.
야오, 좋았다.
마지막까지 다니 형에게 주려고 하는 나의 센스.
그렇지?
그럼 thank you인데.
네, 지금 땡긴데. 그렇지? 시작.
이게 지단인 거야. 지단은 이 공식 경기에서 중거리 때리는 맛으로 쓰는 건데.
야,
야, 진짜 씨볼 지단 진짜다.
아, 진짜 미쳤다.
와, 이거 공식 경기에서 이 정도면 이거 진짜 리얼이다.
와.
얘는 리얼 팩트네.
그러니까.
개팩트. 왜냐면 봐봐, 이거 개멀었거든.
오.
와, 리얼 지단. 게이토. 그렇지.
아, 나이스.
크로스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A로 살짝 눌러주는 지단 형님의 크로스는 지금 메타에서도 된단 말이야.
그렇지.
메타가 바뀌어도 지단은 지단이야. 알겠어? 이런 말 하면 지만 다니 형이 이 내가 체력 2부까지 오기에 이제 메타가 바뀌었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중거리가 좋아진 건 맞잖아.
그치.
중거리가 좋아졌기 때문에 빵빵 그냥 때릴 수 있는 거야.
저는 진짜 궁금한데 형이 CU 썼잖아요. 진짜 체감 차이가 있어요?
못 느껴. 근데 급여를 1 아껴주는 건 느껴.
네. 아, 그치. 급여 1위 크긴 하지.
왜냐면 선수단이 바뀔 수 있잖아.
아, 그치, 그치. 선수가 퀄이 바뀌니까.
당연히 못 느끼지. 그거 느낀다고 하면 거짓말쟁이야.
박형님 감사합니다.
이게 사실 그래도 급여 1 아껴주고 우리는 이제 또 다른 선수들을 쓸 수 있다는 거에 또 좋은 것 같습니다.
그쵸.
예, 잘 영입된 것 같고요.
예.